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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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뭐지?
제가 맵을 하나 찾았거든요. 제가 맵을 하나 찾았어요. 아니 근데 퀄리티가 겁나 좋더라고 님들. 그래서 아마 방송에서 가면 렉 걸릴 거예요. 기다려봐요. 한번 가보자. 어? 전잘님의 마감은 아직인가요? 전잘님의 마감 아직인가요? 오래 안 걸리는데? 뭐지? 뭐지? 부릉부릉 부릉부릉 록타 오가르 부릉부릉. 안녕 줄진 친구, 반갑다. 어허! 록타 오가르. 여러분 여기 맵 보세요. 맵 진짜 잘 만들었음. 이거 VRC에서 나올 수 있는 맵이 아니에요. 진짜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 님들. 이거 보세요. 맵 보세요. 맵 미쳤다니까 님들. 허드 기지 초라한 거 봐. 얼라 새끼들. 너네 얼라 새끼들은 호드한테 안 돼. 알았어? 감히 어디 얼라 주제에 호드의 발밑에 무릎을 꿇어라. 어? 호드 is nothing. 어? 이거 아닌데? 호드를 위하여! <laughs> 잠깐만 님들, 아니 근데 내가 뭐 맵 퀄리티 보여줄게. 님들 WOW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야. 이거 보세요. 맵 퀄리티 보세요. 맵 그대로야. 맵 그대로. 와 아니 겁나 잘 만듦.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님들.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gasps> 아니 이거 보세요 님들. 맵이 이거 막 NPC도 움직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님들. 안녕. 그리고 님들 여기 보세요. 여기 우리 호드의 용맹한 전사들 여기 얼마나 예뻐. 미안.
미안. 미안.
<laughs> 미안. <laughs> 예뻐. 여기 예쁜 애 있다. 여기 호드의 자랑 블러드 엘프님들. 블러드 엘프. 여기 호드의 자랑 블러드 엘프. 어? 호드의 자랑 블러드 엘프 여기 계시잖아요. 여기 안 보이세요 여기? 어?
A few moments later.
여기 그 개도 있다. 개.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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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트롤 트롤 트롤. 지금 열띤 언변을 토하고 계세요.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럼 얼라이언스 새끼들 지금 쳐들어온다고? 그 얼라 놈들은 상대가 안 되지. 그럼 얼라 같은 놈들은 죽여버려야 돼 이러고 있어 지금. 와! 야! 얼라 안 돼. 야 얼라 꺼져! 얼라 꺼져. 얼라 꺼져. 얼라 저리 가. 얼라 저리 가. <laughs> 호드를 위하여! 어디 그냥, 어? 우리 실바나스는 얼라예요. 실바나스는 얼라야. 아니야. Succeeding you, my father. What? 어디 지금 애비도 없는 게 지금, 어? <laughs>
하나 되어 싸워라!
아니야. 얼라이언스 뭐. 이거 봐봐. 얼라놈들은 얼라이언스를 위하여라고 외치지도 못하잖아. 이거 얼라놈들 이거 아이고 얼라이언스를 위하여라고 외치지도 못할 거면서 뭐 얼라놈들은 배신 너무 빨라. 야, 제이나 봐라. 제이나. 너거 제이나 맨날 배신하고 어? 그러면 자, 자기가 호드 출신이다 손 들어보세요. 자기가 호드 출신이다 손 들어. 야, 호드만큼 대전사 막강한 힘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냐? 호드 그냥 도끼 하나 딱 들고 <clears throat> 마 신성한 호드 앞에서 지금 <laughs>
얼라이언스의 영광을 위해.
얼라 꺼자 얼라. 이 얼라 자식 진짜. 어휴, 더러운 얼라 자식. 맵을 두 개 딱 알아. 이 정도 퀄리티 맵을.
호드.
호드 에이씨. <laughs> 어디 얼라 자식들 진짜. 와, 폭포도 있다. 폭포. 마 얼라는 이런 맵 없지. 얼라는 이런 맵 없지. 여기 들어가기 무섭다.
넌 못 지나간다.
못 나올 것 같다. 얼라는 이런 맵 없지. 이렇게 장대하고 이런 맵이 어딨어. 얼라한테 없지. 응? 아, 이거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 배경입니까 여기. 여기 배경 보세요. 배경. 야, 이런 배경이 어딨니? 맞아. 양지 좋고 초목 있는 산지의 기지였다고? 근데 님들 나 이거 길 모르겠어요. 나 밖으로 나가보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계속 지금 움직이고 있어. <laughs> 아니 길을 모르겠어 님들. 아니 오그리마가 이렇게까지 찾기 어려운 맵 아니었는데. <laughs> 여기 처음 오는 데 같거든요? 여기는 뭐지? 여기 어디지? 뭐지? 밖으로 나가는 길인가? 밖으로 나가는 길인가? 드디어 밖인가? 는 아니었습니다. 오. 여러분, 그러면 자, 여러분, 자, 선택해보세요. 그럼 호드의 백수장 캐릭터 나왔어. 그럼 너네 뭐 어디 갈 거야? 얼라 있을 거야? 호드로 올 거야? 어? <laughs> 대적장 백수.
마, 얼라 들어온다. 마, 일로와. 어? 아, 근데 영화 내가, 아니 진짜 나는 분노했다 님들. 내가 진성 와우저로서 내가 그 여러분 그 문 여는 영화 있잖아 그거. 아, 나 진짜 분노했다 나는. 그 영화를, 아니 그 갓 게임을 가지고 지금 그런 영화밖에 못 만든다고 지금? 어? 중국에서나 유행한 게임 진짜. 아, 진짜 영화 너무 재미없게 만들었어. 아, 에바야 솔직히. 영화 요약해줄게요 제가. 마셔라. 으아! 문이 열리고 있다. 돌격 호드를 위하여 록타 오가르. 우와! 끝.
뭐지?
솔직히 영화 볼 바에야 유튜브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시네마틱 쳐가지고 그거 보는 게 훨씬 나아. <laughs> 아, 오늘 재밌다. <gasps> 님들 역시 추억팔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좋아.
어딜 노예동작 호드 따위를 우리 얼라이언스에 비교하느냐 백수장.
뭐라는 거야?
그리고 호드는 정말 못생겼다.
너 뭐야?
베스장.
아니거든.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호드는 잘생겼어. 기다려. 내가 호드 잘생긴 거 보여줌. 이씨.
아, 안 돼!
대장, 대장 이거 말해요. 대장, 대장 보고 있죠? 엉덩이 글자 쓰기 나왔고요. 대장 이거 말해. 대장 호드야 얼라야 빨리 말해. 어? 호드야 얼라야 이거 말해 빨리. 어, 얼라라고요? 이 더러운 얼라식.
어림도 없다. 아!
아니 왜? 야, 백수가 부끄러워? 백수가 부끄럽냐고. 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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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공공장소 틀어놔도 돼요. 당장 틀어 여러분. 지금 당장 밖에 나가서 스피커폰으로 틀어놓으세요.
이 뭔 개소리야!
롯데마트 갈 때도 틀고, 롯데백화점 갈 때도 틀고, 어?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갈 때도 틀고.